사랑하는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레미야를 살피고 있는 청주순복음교회 이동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살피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 성경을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부분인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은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말씀과 더불어서 이십구 장의 말씀도 볼 것입니다. 그러니 두 곳에 표시를 해두고 여러분 앞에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자주 듣는 익숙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전음악과 현대음악 사이에 가교를 놓았다 라고 평가받는 작곡가 겸 지휘자 구스타프 말러. 상대성 원리를 우리들에게 내놓았던 유명한 물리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 언어학자이고 세계적인 지성으로서 대표로 뽑히는 노암 촘스키, 금융투자자인 조지 소로스와 유명한 영화감독인 스티븐 스필버그, 구글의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 그리고 페이스북의 설립자인 마크 주커버그까지 다양한 사람들, 우리가 들어본 많은 사람들, 여러분 이들의 공통점을 혹시 아십니까? 이들의 공통점은 이들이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천오백 년 이상 나라 없이 전 세계를 떠돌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주 강력한 생존력으로 어디에 가든지 뛰어난 자가 되었고 세계 경제와 문화를 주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세계 곳곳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와 같은 힘을 갖게 되었던 이유, 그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의 말씀이 그들에게 새겨져서 계속해서 되살렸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의 말씀, 포로로 흩어진 사람들에게 처음 권면하는 이 말씀, 이 말씀은 신약에서도 계속 이어집니다. 로마서 십삼 장 칠 절의 말씀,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누구에 대한 말씀이냐면 로마의 위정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는 로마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주를 믿는 사람들이 지하로 숨어들었고요. 박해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들에게 로마서 십삼 장 칠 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너희를 붙잡고 때로는 박해하고 때로는 순교까지 시키지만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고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들이 비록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성전을 불태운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레미야서에서 우리가 살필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의 주된 수신인은, 사실 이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은 편지글인데 주된 수신인은 바벨론에 있는 포로들입니다. 하지만 십구 장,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라고 언급하므로 바벨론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 다 퍼져 있던 디아스포라의 유대인들, 그들이 이 말씀을 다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일컬어서 글로벌 시대라고 말합니다. 서로가 멀지 않고 그리고 가깝게 살아가는, 그리고 각 나라의 국가들이 지구의 반대편까지 모든 영역에서 하나가 되어 돌아가는 세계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하나된 세계 속에서 정말 많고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그 가운데 우리 신앙인의 모습은 어떠해야 될 것인가? 오늘 예레미야서를 마지막 살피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그 모습을 확인하고 또 새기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말씀 가운데 특별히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중보의 사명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은 여호야긴 시대에 바벨론으로 끌려간 유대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십구 장 일 절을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당시의 상황 어떠했냐 하면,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해 와서 예루살렘을 첫 번째 함락시킵니다. 그리고 왕을 비롯해서 많은 지도층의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유대 땅에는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아직 나라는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이들이 이 이십구 장에 주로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아직은 자기들의 나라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기의 친구들이 있고 또 가족들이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나는 먼 곳에 끌려와 있는데 저곳에는 아직 내 나라가 있고 내 고향이 있고 내 가족이 있고 내 친구들이 있다. 그리고 일 절에서 보면, 이십구 장 일 절에서 보면 그들은 서로 편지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의 생각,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것을 바라보는 이들은 전쟁은 신들이 하는 일인데 우리가 바벨론에 졌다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바벨론의 신인 마르둑에게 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이방신의 땅 먼 곳으로 끌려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었다. 하나님과 끝났다. 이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에 보이는 당시 바벨론에 있는 포로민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배교했고 절망했고 때로는 광신했고 맹목적인 믿음을 가졌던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들의 그 모습 가운데, 이들의 그 모습 가운데 여전히 예레미야가 전할 것이 있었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의 내용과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구 장에서 제일 중요한 곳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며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이 말씀을 보면 오 절과 육 절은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거기에서 너희가 포로로 끌려, 끌려간 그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뼈를 묻을 각오로 살아라. 그리고 칠 절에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첫 번째, 거기에서 잘 살아라 라는 말씀. 사실 포로민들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속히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바랬습니다. 이 포로의 시기가 빨리 끝나서 내가 내 고향 땅으로, 내 고국으로, 내 가족들과 내 친지들에게 돌아가길 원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보면 스마야라는 제사장이 이 예레미야의 편지를 받고 예루살렘에 다시 답장을 보내서 예레미야가 이와 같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를 가두라고 요구합니다. 포로민들은 예레미야의 선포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은 하나님의 반응은 아니었습니다. 회복은 온전한 심판이 있은 다음에야 가능하지 아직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땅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땅을 위해 기도하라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너희가 있는 그곳에서도 나를 만날 수 있다, 나와 교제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은 이방신의 땅에 포로로 끌려와서 자기들은 하나님과 단절됐다라고 여겼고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나를 여전히 만날 수 있고 나와 여전히 소통할 수 있다, 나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한 신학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새로운 역사 이해에서 나오는 선교적인 책임을 요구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디에 가든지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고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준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더더욱 충격적입니다. 바벨론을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바벨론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 포로민들에게는 자기의 조국을 군대를 이끌고 휩쓸어서 폐허로 만들고 그리고 멸망시킨 저주의 대상입니다. 아무리 이뻐하고 이뻐하려고 해도 이뻐할 수 없는 그러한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기도의 대상으로 삼는 것, 이것은 사실 유례가 없는 전혀 새로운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도 계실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원하신다 라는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계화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들에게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열방을 향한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그들을 위하여 중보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신앙의 지경은 내가 있는 이 집과 교회와 이 나라뿐만이 아니라 바로 온 세상까지 이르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우리, 특별히 세계화의 시대, 글로벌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열방이 우리의 신앙의 지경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향한 중보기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때 오늘 말씀처럼 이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라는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온 세계가 평안함으로 우리도 평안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 평화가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중보하는, 온 열방을 중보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계십니다. 자, 이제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부터 육 장부터의 말씀을 봅니다. 성경을 펴십시오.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입니다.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는 애굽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집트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해서 제일 마지막에 바벨론에 대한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두 나라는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여러 민족들에 대한 선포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는 열방신탁 또는 민족들을 향한 선포라고 불립니다.
먼저 사십육 장 우리가 보면 애굽, 이집트에 대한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이 나타납니다. 이제 애굽이 바벨론과의 전투에서 패하고 그리고 바벨론이 그곳을 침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칠 장은 블레셋에 임할 재앙을 말하고 이 역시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사십팔 장은 모압에 대한 재앙이 나오는데 사실 우리가 주의 깊게 살, 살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모압의 재앙이 임하는데 그 이유는 모압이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건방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힘과 위세와 풍요로움만 믿고 다른 나라를 업신여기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교만이라고 이야기하고 자만이라고 이야기하고 건방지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모압이 그와 같이 으스대는 것은 자기 것이 아닌 것으로 으스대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압에도 재앙이 임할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구 장에는 여러 열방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암몬과 에돔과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과 엘람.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이들에 대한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말하고, 마지막 오십 장과 오십일 장 중요하게 바벨론을 향한 말씀이 나옵니다. 가장 분량이 많습니다. 이유는 아마도 바벨론이 유다와 가장 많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시작인 오십 장 이 절 말씀, 여러분 한번 성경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오십 장 이 절 말씀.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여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바벨론은 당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또 하나의 강력한 제국이었던 애굽도 침공하에서 점령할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바벨론을 부르는 이름이 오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온 세계를 멸망시키는 멸망의 산하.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들은 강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들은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부스러지게 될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읽은 오십 장 이 절에 나오는 바벨론 그리고 그들의 신인 벨과 므로닥, 그 신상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스라엘은 약하지만 그래서 바벨론에 쓰러졌지만 하나님은 강하셔서 여전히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이 열방신탁 가운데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열방을 향한 선포, 왜 열방을 향한 선포가 이렇게 길게 있는가? 그 이유는 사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온 역사의 주관자이시다. 너희 나라 유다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 그리고 가장 강력한 제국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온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사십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울기를. 여러분, 구약에 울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울다라는 말이 하나님을 주어로 나타나는 곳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모압에 대한 재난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주장하시면서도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를 향하여 운다. 모압에 대한 심판과 모압의 울부짖음에 똑같이 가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 가운데 보여집니다. 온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은 뜨거운 마음을 품고 계신다. 열방신탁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나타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열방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배우고 깨달아야 한다. 열방신탁의 이유입니다. 여러분, 열방신탁에 있어서 심판의 주된 이유가 교만이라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와 서로 통합니다. 그리고 오십 장에서 오십일 장 바벨론에 대한 선포에서 아주 특이한 것은 바벨론에 대한 선포의 사이사이에 유다의 회복을 전하는 말씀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수치는 바벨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지만 이 말씀을 받는 사람은, 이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우고 깨달아야 될 사람은 바벨론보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일러준다는 겁니다. 바벨론을 향한 말씀이 결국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열방에 대한 말씀은 모든 나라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또한 오늘 이 시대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방의 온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온 열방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을 품고 계시고, 온 열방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배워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열방 신탁을 통하여서, 열방에 대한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그와 같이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대한 말씀일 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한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이 교회와 우리 믿는 사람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관자이심을 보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향하여 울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도 볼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대를 살며 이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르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일을 통하여 마음 가운데 깨닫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 그리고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세상을 향한 주와 같은 뜨거운 마음을 품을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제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강력한 회복과 구원의 말씀을 우리가 이 예레미야서의 마지막에 보길 원합니다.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 예레미야가 전하는 이 강력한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사람과 때로는 온 세상이 겪는 이 땅 가운데 일어나는 멸망 같은 심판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의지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세상이 심판을 향하여 가는 것 같을지라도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굳은 의지를 가지고 구원해 주시고 소망을 품기 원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그 시간은 우리에게 기회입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고난은 영적인 연단과 회개의 기회라고 말하고 우리의 삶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의 시간이 끝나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우리들에게 새롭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이 예레미야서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가슴 가운데, 특별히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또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강력한 구원 의지를 새기는 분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이 속에서 세상을 향하여 중보하는 신앙인, 열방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신앙인, 그와 같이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